사마귀 하면 약국에서 약을 구매하여 바르거나 피부과에서 레이저 시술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 영상은 뜸으로 사마귀를 치료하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사마귀에 뜸을 떠보겠습니다. 사용되는 것은 약쑥이고 이렇게 고운 뜸쑥으로 직접구를 떠야 합니다. 사실 얼굴에는 뜸을 안 뜨는데 그냥 한번 제가 떠보겠습니다. 얼굴에 뜸을 안 뜨는 이유는 뜸을 뜨게 되면 뜸을 뜬 자리가 흉이 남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한의원에서도 얼굴에는 뜸 치료를 극히 제한적으로 합니다.
따끔합니다.
얼굴이 아닌 손, 발 등의 부위에 사마귀가 있다면 개인적으로 뜸 치료를 강력히 추천합니다.
머리가 아플 것 같은데 <laughs> 좀 크게 했다. 아,
어, 근데 갑자기 볼록 튀어나왔어요, 사마귀가.
이게 십이월 달에 A형 독감이 걸려가지고 면역력이 약해지면서 갑자기, 사실 이렇게 얼굴에 뜸은 직접구는 잘 안 뜨는데 뜨게 되면 약간 흉이 질 수도 있습니다.
예, 예.
그걸 감안하셔가지고 하실 분은 하시면 되는데,
피부과 가시는 게 편할 듯?
지금 세 번째인가? 설명을 드리면 첫날은 한 십 회 정도 하시고, 첫날에서 한 삼 일차까지는 그러면 딱지가, 그 자리가 딱지가 생기고, 딱지가 생기게 되면 그 이후로부터는 한 이십 회에서 삼십 회 정도 매일 꾸준히 뜨다 보시게 되면 칠 일에서 십 일이 지나면 그 부분이 아예 딱지가 많이 더 많이 생깁니다. 그러면 그 딱지를 완전히 제거해서 다시 뜸을 뜨게 되면 너무 뜨거우니까 한 삼분의 이나 이분의 일 정도만 제거하시고 다시 뜸을 떠야 됩니다. 만약 깨끗하게 제거하시게 되면 다시 뜸 뜨기가 매우 힘듭니다. 너무 뜨거워 가지고요. 딱지를 제거하게 되면 한 그것을 일주기로 보고, 한 상황에 따라 오래 한 티눈 같은 경우에는, 티눈이나 사마귀 같은 경우에는 사 주기, 오 주기 정도 해야 그 차도를 알 수가 있고, 뭐 이렇게 갓 생긴 것 같은 경우에는 이 주기 정도만 하-, 하셔도 어느 정도 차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끝.
처음 하시는 분들은 너무 약하게 할 수도 있고 너무 강하게 할 수도 있어서 삼 일 동안 이제 십 회 정도 라고 말씀드린 것은 그 삼 일 동안 연습을 해 보시고 딱지도 어느 정도 안 생기면 그때 이제 사 일차 이후부터 좀 본격적으로 이십, 삼십 회씩 하라는 뜻입니다. 뭐 처음부터 할 수 있으면 많이 하시는데, 그렇다고 이 너무 강하게 하게 되면 힘은 듭니다. 자기도 그 사마귀 없었잖아.
그럼 발바닥이니까 그렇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얼굴에는 이렇게 직접 불을 하지 않습니다. 사마귀를 제가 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보, 보여드리는 거라.
피부과 가셔서 레이저로 제거하시면 됩니다. 저런 무식한 방법은 사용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옆에서 그런 말 할 거면 저로 가세요. 저 혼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불은 어떻게 붙이지?
이렇게 하면 붙이면 되죠. 해주세요 그래도.
그 감각이 안 되면 다 탑니다.
어 뭐야, 머리, 머리가 탔잖아 이거 지금.
아, 라이터로요? 아, 죄송합니다.
아 진짜 라이, 라이터를 최, 최대한 낮춰가지고 해야지.
불을 켜는 걸
머리를, 머리를 태우면 어떡해.
라이터를 처음 써봤어요.
미치겠다.
어느 정도 검해졌는지 한번.
아니, 지금까지.
어, 예. 아니,
아니, 이건 성공한 다음 올려야 되지 않을까?
아니지.
만약 실패하면 내가 전문가가 안 된 거잖아.
어쩔 수 없는 거죠.
뜸 전문가인데. 그렇다고 강한 불은 아니고 백 도 이상의 그런 강한 불은 아니, 아닌데 그 백 도 미만의 열이 나면서 이제 하는 것 같아서, 만약 종이를 만약 뭉쳐가지고 이렇게 태우게 되면 종이는 빠르고 강한 불에 이제 빨리 타서 없어지지만 이것은 은근히 오래 타면서 지속성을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뜸구자를 오렐구의 불화자로 쓰는 것 같습니다. 뜸구자 쓸 줄 알아요? 오렐 구자에 불화자를, 밑에 불화자가 있는 게 뜸구입니다. 그만할까?
네.
오늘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여 상태를 확인하면서 뜸을 계속 진행할 것인지 뜸을 뜨지 않고 기다려 볼 것인지 판단하면서 치료해 보겠습니다.
고생하셨네요. 아우, 아프지 않나요?
차후 좋은 결과든 아니든 이 영상 후기 올려드리겠습니다. 만약 좋은 결과로 이어진다면 목에 있는 검은 점도 뜸으로 도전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곱게 분쇄한 뜸쑥을 구매하셔야 합니다. 구매처는 인터넷이나 가까운 약국에서도 있습니다.